현재 일본의 해상자위대가 대형 사고를 저질러버리며 수십 년 동안 숨겨져온 수준 낮은 기술력의 처참한 정황과 일본이라는 나라에 얼마나 심각한 사회적 비리가 시작되고 있는지 낱낱이 드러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더욱 상황이 심각한 것은 일본이 또다시 국제적인 교묘한 이미지 메이킹을 위해 현재 상당히 열악한 환경에 처해 있는 통가의 해상자위대용 지원 수송함을 이동 중 매우 황당한 이유로 수송함이 바다에서 완전히 폭발 파손되며 싣고 있던 통가용 지원 물자를 포함 약 5만 리터에 달하는 운용 기름마저 해상으로 그대로 유출되는 수습조차 불가능한 대형 사고로까지 이어지고 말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더욱 어처구니가 없는 것은 사고 원인을 조사해보니 해당 소형 보급선은 약 1만여 개에 달하는 조립용 볼트가 아예 설치조차 되어 있지 않았다는 것이며, 심지어는 이러한 조립 볼트들이 사라진 이유가 해상 자위대원들 수백 명이 관여된 대규모 계획범죄였다는 사실입니다. 그럼 자세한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28일 일본 시즈오카시 앞바다에서는 해상자위대 소속의 통가용 지원 물자 보급 이동선이 엄청난 폭발 화재에 완전히 붕괴되며 기름까지 유출되는 침몰형 대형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현장에 속보를 전한 시즈오카시 지역 방송 매체에 따르면 현재 28일 새벽 통가를 지원하기 위해 약 1만여 개의 보급품을 1차 이동 장소로 이동시키던 해상자위대 이동선 두 척이 대형 화재에 완전히 전소되며 형체를 알아볼 수 없을 정도로 붕괴되는 충격적인 사고가 발생했다. 더욱 심각한 것은 이번 이동선 폭발 사고로 인해 1차 통가 보급 지원 장소에 대기 중이던 오스모함에 적재시킬 보급품 약 4만 9천여 개가 바다에 완전히 흩어져 버렸다는 것이며, 화재로 인한 폭발 사고에 보유 중이던 기름 약 5만 리터까지 바다에 그대로 방출되어 버리는 2차 피해로까지 이어졌다는 것이다. 또한 이동선에 탑승 중이던 해상자위대원 약 40명 또한 심각한 폭발 화상 피해를 비롯 아직까지 신원이 파악되지 않은 자위대원조차 존재하는 상황이다. 해상자위대 소속 비상구조팀과 시즈오카시 해상보안청이 함께 수색작업을 시작한 상황이나 엄청난 양의 기름까지 퍼져 있는 상황이기에 제대로 된 수색작업이 시작조차 되지 못하고 있으며, 아직까지 이동선의 화재가 진압되지 않아 더 큰 피해로까지 이어질 수 있는 상황이다라며 갑자기 발생한 보급품 이동선 폭발 화재에 4만여 개의 보급품을 비롯 5만 리터의 기름까지 그대로 바다에 방출되어 버린 대형 사고의 속보를 전했습니다. 그런데 매우 어처구니없는 사실은 이러한 통가용 지원 보급품 이동선의 출항이 시작되기 전부터 보급품 이동선을 담당한 해상 자위대원들은 해당 이동선에 매우 많은 운행 문제가 발견됐다며 시간이 지체되더라도 다른 이동선을 이용하거나 세부적인 점검을 진행한 뒤 출항해야 된다는 우려 섞인 불만과 불안을 보고했음에도 불구하고 해상자위대의 강제적인 운행명령이 실행되었다는 사실인데요. 실제로 해당 이동선의 유지 보수를 담당하던 해상자위대원 소속 관계자는 통가의 보급품 지원 전달이 확정된 이후 이동선의 선별 과정과 유지 보수 작업에서 매우 시간이 촉박한 상황이었으나 상위 부대의 긴급한 이동 지시로 어쩔 수 없이 아무런 점검조차 시작되지 못한 채로 해당 이동선을 출항시킬 수밖에 없었다는 발언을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해상자위대 관계자는 해당 이동선은 약 6개월에 걸친 정기점검에서 운행 부적합 판정을 받고 세부적인 수리가 필요하다는 정기점검 내역이 지속적으로 상부에 보고되어 왔으나 현재까지 어떠한 수리비용 예산 배치가 있지 않아 제대로 된 수리 작업조차 진행시키지 못했다는 매우 황당한 발언을 전했습니다. 또한 통가로 향하는 일정이 너무나 급하게 이루어진 나머지 정상적인 이동선이 전부 다른 훈련에 사용 중이었음에도 해당 이동선을 사용할 수밖에 없는 촉박한 상부의 지시가 이번 폭발 사고의 주요 문제점일 것이라며 강한 비판의 발언을 전하기도 했습니다. 결국 이번 통가행 자위대 이동선 폭발 사고도 자신들의 이미지 메이킹만을 위해 너무나 급조하고 촉박하게 일처리를 진행시킨 일본 정부의 강제적인 이동 명령이 주요 문제점으로 밝혀지고 만 것인데요. 그런데 더욱 충격적인 사실은 폭발 사고가 발생한 직후 해당 이동선의 주요 폭발 원인을 조사하는 과정에서 밝혀진 매우 황당스러운 일본 해상자위대의 어처구니없고도 황당한 범죄 실태 때문입니다. 바로 폭발 사고가 발생한 해당 자위대 이동선이 약 1만여 개에 달하는 주요 볼트 부품들이 아예 설치가 되어 있지 않았다는 것이며, 심지어는 이러한 볼트 부품이 사라진 원인이 해상 자위대원들이 직접 볼트를 함선이나 이동선들에서 전부 분해시켜 직접 철강업체에게 상당한 금액을 받고 판매를 해오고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해당 이동선의 폭발사고 조사를 직접 진행한 시즈오카시 해상보안청에 따르면 폭발사고가 발생한 이동선의 세부 조사 중 약 1만 3천여 개에 달하는 부품 연결 볼트가 전부 사라져 있다는 것을 파악했다. 이번 폭발사고 또한 엔진룸을 비롯 주요 동력 장치에 제대로 된 볼트의 조립이 이루어지지 않아 발생된 사고로 파악하고 있으며, 해당 이동선의 비율 중 약 40%에 달하는 조립 볼트가 전부 설치되어 있지 않았다. 결국 제대로 연결되지 못한 주요 동력 부품들이 서로 마찰을 발생시키거나 연료의 흐름을 제어하지 못해 화재로까지 이어져 이동선의 대형 폭발이 발생한 것이다. 더욱 충격적인 사실은 사라진 볼트들의 경로 조사 중 해상 자위대원들이 직접 이동선에서 볼트를 제거시켜 대규모 단위로 은폐된 철강회사에 판매해왔다는 것이며, 이 과정에 직접 개입한 해상 자위대원의 수만 500여 명이 넘는 집단 계획범죄였다는 사실이다. 세부적인 주요 범인들의 조사는 더욱 많은 시간이 필요하나 금전을 목적으로 한 볼트 판매 범죄로 추측되고 있으며, 집단으로 진행된 만큼 해당 지역의 해상 자위대원들 전부를 대상으로 집단 면담을 실시할 계획이다라며 자위대 이동선에 설치되어 있는 조립식 볼트 약 1만 3천여 개가 해상 자위대원들에 의해 철강업체에 전부 팔린 것이 폭발의 주요 원인이라는 매우 충격적인 사고조사 발표를 직접 전했습니다. 또한 실제로 이러한 볼트 판매용 범죄단체 가입을 권유받았다는 해상자위대원의 인터뷰에 따르면 이미 오래전부터 해상자위대 내부에서는 이러한 함선 조립용 부품을 직접 외부에 판매하는 자위대원들 단체가 지속적으로 존재해오고 있었다. 그들은 오래전부터 자위대원 급여와 기본 예산에 불만을 가져왔으며 소수의 부품을 판매하는 것에서 그치지 않고 이제는 집단으로 단체를 꾸려 계획적으로 부품을 외부로 판매하고 있다. 하지만 매우 황당한 사실은 이러한 내부의 범죄단체를 계속해서 상위에 보고하고 있었음에도 단 한 번도 정기적인 내부 비리 조사가 진행되지 않았다는 점이다. 결국 부품 판매 범죄단체에 가입하지 않은 자위대원들은 금전적으로 손해를 볼 수밖에 없는 어처구니 없는 상황이 시작된 것이다. 시즈오카시 기지를 포함 이미 다른 해상자위대 기지에도 이러한 단체들이 존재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으며 이미 대부분 조립되어 있는 이동선과 함선 그리고 해상자위대 내부 군용 물품들은 정상적으로 작동하는 것이 신기할 정도의 상황일 것이다라며 상당히 충격적인 내부 폭로 인터뷰를 진행했습니다. 또한 이러한 어처구니 없는 해상자위대의 집단 범죄 상황에 일본의 주요 군수 전문 매체는 현재 자위대 내부에서 생계형 범죄가 매우 심각할 정도로 늘어나고 있으며 결국 이러한 상황이 국방력을 완전히 바닥으로 떨어뜨리고 있다는 대대적이고도 비판적인 보도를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해당 군수 매체는 한 개의 이동선에서 1만여 개에 달하는 볼트 부품이 소실되어 있다는 사실이 매우 충격적이라는 말과 함께 이미 정기적으로 훈련에 쓰이고 있는 소형 이동선을 포함 모든 해상 자위대 함선들을 초기 설계 도면을 토대로 완벽한 재검토를 진행할 수밖에 없는 매우 위험한 상황이라는 경고의 발언 또한 추가적으로 전했습니다. 또한 해당 매체는 이미 해상자위대 내부적으로 이미 너무 많은 범죄단체가 생성되어 있기에 그들에게 함선 검사를 맡기는 것보다는 직접 비용을 지불하더라도 한국 기술자들의 세부적인 도움을 받는 것이 지금의 해상자위대를 빠르게 바꿀 수 있는 방법이라며 현재 일본의 국방력은 한국과 너무나도 상반되는 처참한 수준의 단계에 도달했다는 강한 비판의 발언과 함께 지금부터라도 한국에게 직접적인 국방 지원의 도움을 받아야만 정상적인 자위대로 변화할 수 있을 것이라는 대대적인 보도를 전하기도 했습니다. 결국 현재 일본의 모습은 주요 국방력에 직결되는 자위대원들까지 그저 돈을 벌기 위해 내부적으로 집단 범죄단체를 꾸리며 자신들의 군용 부품을 계획적으로 팔아치우는 매우 어처구니 없고도 황당한 현실이 시작되고 있던 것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진심으로 고개 숙이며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며 행복한 하루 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